오늘 수상했던 영화는 너무 어처구니없는 감금, 히든 페이스입니다. 아드리안과 벨렌은 연인 사이인데 어느 날 벨렌은 아드리안에게 이별의 영상편지를 남기고 떠나버립니다. 실연의 아픔과 상실감에 괴로워하던 아드리안은 혼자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술집에서 나와 행인과 몸싸움을 하게 됩니다. 술집 종업원인 파비아나가 그를 도와주게 되고 파비아나는 술에 취한 아드리안을 자기 집에서 하룻밤 재워줍니다. 다음날 아드리안은 파비아나를 찾아가 고마움을 전하는데 아드리안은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지휘자로 자기가 일하는 곳으로 그녀를 데려갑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가까워지게 되어 파비아나는 아드리안의 집에서 하루를 보내게 되는데 화장실 세면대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다른 여자의 흔적도 발견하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벨렌의 실종에 대해 조사하러 검찰에서 나온 사람들이 아드리안의 집을 방문합니다. 파비아나는 아드리안의 집에서 하루를 더 보내기로 하는데 샤워 도중 갑자기 뜨거운 물이 나와 화상을 입고 잔잔하던 목욕물이 갑자기 물결치기도 하며 세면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도 하죠. 그러던 중 파비아나는 침대에서 뛰어놀다 바닥에 있던 열쇠 목걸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파비아나는 세면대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 같아 아드리안에게 유령이 있는 것 같다고 말하지만 아드리안은 배관 공기 소리일 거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검찰에서 벨렌으로 추정되는 시체를 찾았다는 연락이 오는데 그 시체가 벨렌이 아님을 확인한 아드리안은 이제 벨렌을 마음속에서 지워버리기로 합니다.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아드리안과 벨렌은 연인 사이인데 보고타 필하모닉에 뽑힌 아드리안은 벨렌에게 보고타에 같이 가자고 제안하고 보고타에 같이 간 두 사람은 그곳에서 1년간 지낼 집을 구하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벨렌은 아드리안의 사무실에서 바이올리니스트인 베로니카와 아드리안이 술을 마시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이 일로 말다툼을 하게 되지만 베로니카와 아무 사이가 아니라는 아드리안의 말에 금방 화해하게 되죠. 다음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벨렌은 아드리안의 핸드폰을 훔쳐보게 되는데 아드리안은 베로니카와 연락을 하며 지내고 있었고 두 사람은 이 일로 또다시 말다툼을 하게 됩니다. 벨렌은 집주인에게 고민 상담을 하는데 집주인은 이번 기회에 아드리안을 테스트해보라며 벨렌을 부추기며 비밀이라면서 벨렌에게 거울 뒤에 있는 비밀 공간을 보여줍니다. 안에서는 바깥을 볼 수 있지만 바깥에서는 안을 볼 수 없는 강화유리, 스피커를 통해 바깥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정말 기가 막힌 비밀 공간이었죠.
벨렌은 아드리안을 테스트해보기로 하고 이별 영상을 남긴 후 짐을 챙겨 비밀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벨렌은 비밀 공간에서 아드리안이 슬퍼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사랑을 깨닫고 밖으로 나가려고 하지만 비밀 공간에 급하게 들어오느라 열쇠를 떨어뜨린 사실을 알게 되고 좌절합니다. 벨렌은 그렇게 비밀 공간에 갇혀버린 것으로 비밀 공간에서 오래된 통조림을 먹고 녹물을 마시며 생활합니다. 배관을 치니 세면대 물이 물결치는데 이렇게 신호를 보내도 아드리안은 알아차리지 못하고 슬퍼했던 시간도 잠시 아드리안은 집으로 파비아나를 데려오죠. 아드리안과 파비아나가 사랑을 나누는 장면을 지켜보는 건 벨렌에게 너무나 가혹한 일이었고 벨렌은 파비아나에게 계속해서 신호를 보내는데 파비아나는 유령이 있다고 믿게 되죠. 파비아나는 유령의 존재를 확인해보기로 하는데 벨렌은 파비아나의 질문에 물결로 대답하고 파비아나는 거울 뒤에 벨렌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파비아나는 벨렌을 구해주려고 책장을 뒤져 열쇠 구멍을 찾아내지만 파비아나를 꺼내주면 아드리안과 헤어지게 될까봐 마음을 바꿔 그녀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렇게 벨렌은 비밀 공간에 갇혀버리고 파비아나는 짐을 챙겨 아드리안의 집으로 들어와 아드리안과 같이 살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파비아나는 벨렌이 살아있는지 확인해보는데 벨렌에게서 아무런 대답이 없자 벨렌이 죽은 건 아닌지 걱정된 파비아나는 열쇠로 문을 열고 비밀 공간에 들어가 봅니다. 그런데 그 순간 죽은 척하고 있던 벨렌이 그녀를 공격해 그곳을 탈출하고 이번엔 그렇게 파비아나가 그곳에 갇혀버립니다. 밖으로 나온 벨렌은 자동응답기에 녹음된 집주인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되는데 이제 벨렌이 아니면 파비아나를 꺼내줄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죠. 벨렌은 침대 위에 열쇠를 남기고 떠나 파비아나는 비밀 공간에 갇혀버리고 그렇게 영화는 끝이 납니다.
히든 페이스. 히든 페이스는 2011년 공개된 콜롬비아의 스릴러 영화로 낯선 스페인어가 더욱 이국적으로 느껴지게 만드는 영화입니다. 그의 사랑을 확인받고 싶었던 여자 벨렌과 그런 그녀에게 확신을 줄 수 없었던 남자 아드리안, 그리고 그녀가 떠난 자리를 결코 버릴 수 없었던 여자 파비아나가 주인공입니다. 이 영화는 한국에서 2023년 송승헌, 조여정, 박지현, 박지영 등이 출연한 영화로 리메이크가 되었습니다. 그럼 영화의 감독과 주연 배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인 안드레스 바이즈는 1975년 콜롬비아 출생으로 2003년 피티스트를 공동 제작하며 데뷔하였고 사탄로와 히든페이스를 감독하였습니다. 아드리안 역의 킴 구티에레즈는 1981년 스페인 출생으로 2006년 다크블루로 데뷔했으며 2007년 고야상 신인 남자 배우상을 수상했습니다.
사랑의 미로, 라스트 데이즈, 누가 밤비를 죽였나? 쓰리 매니 웨딩, 스파이타임, 코드명 아나클레토, 울루, 미스트 앤드 더 메이든, 정글 크루즈 등에 출연했습니다. 파비아나 역의 마르티나 가르시아는 1981년 콜롬비아 출생으로 아트 오브 시크릿, 하녀의 방, 러브 투 다이, 뷰티풀, 쇼킹 오브 데스 등에 출연했습니다. 벨렌 역의 클라라 라고는 1990년 스페인 출생으로 2004년 넥스트 라이프의 조연으로 데뷔하였습니다. 거침없이 사랑하라, 별난 친구들, 디 엔드 인류 최후의 날, 페어런츠, 누가 밤비를 죽였나? I Want You, 최후의 인류, 나우 오브 네버, 터널, 커뮤터 등에 출연했습니다.
오늘 수상했던 영화는 너무 어처구니없는 감금, 히든 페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